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속하시고 나의 하나님 되어 주셔서 나의 인생, 나의 삶, 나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오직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더 사랑하고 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계시록 일곱 번째 시간으로 구원자, 구속자, 전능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아무 생각도 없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게 아닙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의 꿈이 있어요. 하나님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존재를 하나님의 존재까지 올려놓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고 그분의 꿈입니다. 우리는 이 전체 과정을 사랑이라고 말을 하는 거죠. 우리가 아이들에게 학비를 대주는 게 사랑입니까? 사랑의 일부죠. 우리가 아이들에게 잔소리도 하고 아이들을 또 옳은 길로 인도하고 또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이 아이를 낳고 기르면서 꿈이 있잖아요. 이 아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자라면서 그 아이를 낳은 부모의 꿈이 무엇입니까? 음, 사랑이죠. 사랑. 저도 우리 첫째가 목회자가 되기를 바라는데 모르죠. 이제 뭐 어떻게 될지는. 근데 이제 혹시나 목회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우리 첫째한테 항상 하는 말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목회를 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상처받는 거예요. 배신을 당하는 거예요. 교인들한테 욕먹는 거예요. 이거를 잘 툴툴 털어버리고 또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저 제가 그걸 진짜 잘 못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들이 혹시 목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제가 미리미리 그런 얘기를 하죠.
어려운 일이, 친구랑 싸우거나 어려운 일이 있거나 뭐 슬픈 일이 있을 때 툴툴 털어버릴 수 있도록 운동도 좀 가리키고, 저는 이제 운동을 잘 안 하니까 운동도 좀, 야, 운동도 열심히 자전거도 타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래서 이렇게 툴 털어버리고 또 이렇게 다시 힘을 내서 이렇게 새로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끊임없이 얘기를 해요. 그게 제일 어렵잖아요. 음. 일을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이렇게 좀 툴툴 털어버리고 다시 또 이렇게 희망과 소망을 갖고 건강하게 자라는 거. 우리가 자녀들을 기를 때 결국에 이렇게 잘 인도해가지고 온전한 사람이 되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꿈이잖아요. 음, 뭐 돈도 많이 벌고 성공하면 더 좋겠지만 그것보다 더 하나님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소망은 뭐냐? 사탄 마귀의 권세, 또 희망 없는 세상들, 악한 이들의 괴롭힘과 그런 모든 것들을 좀 툴툴 털어버리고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만드시려면 세 가지를 하셔야 돼요. 세 가지. 그게 뭐냐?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육 절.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육 절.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육 절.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첫 번째로는 구원자가 될 거야. 두 번째로는 구속자가 될 거야. 세 번째로는 전능자가 될 거야. 이게 사랑이에요, 사랑. 데이트를 하는 거하고 결혼하는 거하고 다르죠. 결혼 생활하는 거하고 진짜 신랑 신부가 되는 게 다르죠. 진짜 신랑 신부가 되더라도 진짜 엄마 아빠가 되는 게 또 다르죠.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에 처음에는 총각이죠. 총각. 처녀. 근데 그걸 버려야 돼요. 그래야 신랑과 신부가 될 수 있어요. 신랑과 신부로만 살아가도 또 안 돼. 버려야 돼요. 그래야 엄마 아빠가 될 수가 있어요. 엄마 아빠도 또 벌, 빨리 버려야 돼요. 그래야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인생이라는 거는 이렇게 사랑이라는 여정을 따라 걸어가듯이 우리가 걸어가는 여정도 사랑이라는 여정인데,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을 구원자로서 만나야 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사탄 마귀랑 사랑하면서 살아요. 죄를 사랑합니다. 정욕을 사랑해요. 욕심을 사랑해요. 쾌락을 사랑해요. 이기, 이기적이에요. 나만 생각해요. 예. 그래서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 이 존재, 죄인이죠. 이것을 버리고, 이것을 버리고 십자가에 못 박고 나의 죽음을 받아들여 다시 태어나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그래서 그건 내 노력과 수고, 수고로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해서 예, 내가 구원받아야 돼요. 그래야 욕심이 내려놓을 수 있어요. 우리는 한평생 손해볼까? 내가 손해보는 게 두려워요. 내가 뭔가 남들보다 뒤처지는 게 무서워요. 여기서 벗어날지를 못해요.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히브리에서 한평생 죽기를 무서워하여 사탄 마귀랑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무서워요. 두려워요. 뭔가 손해날까, 죽을까, 다칠까, 뒤처질까. 그래서 벗어나질 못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을 때, 아, 나, 나는 이미 죽었구나. 천동욱이라는 존재는 이미 죽었다. 새로운 인생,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이 구원받음, 이 구원을 받을 때 나를 버리고 사랑을 선택할 수 있어요. 나를 버리고 너를 선택할 수 있어요. 나의 모든 것은 너를 위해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한동대학교 가보면 공부해서 남주자 이렇게 써 있어요. 교훈, 교훈은 뭐냐면 Why not change the world? 그 다음 그 밑에 공부해서 남주자. 아, 왜 이렇게 죽도록 공부해서 남을 주자고? 근데 여러분 본질적으로 깊게 한번 생각, 아니 공부해서 남 주지 않을 걸 뭐하러 공부해 그걸? 내가 영어를 잘하는데 영어를 쓰지를 않을 거야. 그 영어를 왜 공부해요? 과학을 공부해서 남 주지를 않을 거야. 그럼 과학을 뭐하러 공부해요? 의학을 공부했는데 아무도 안 고칠 거야. 아니 그럼 의학을 뭐하러 공부해요? 그쵸? 공부해서 남 주려고 공부하는 거예요 다. 그게 기쁨이고 공부의 본질이고. 어떻게 하면 이런 존재가 될 수 있을까? 구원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내 생명은 사라지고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야 돼요. 어저께 우리 막내가 자기 죽기 싫다고 막 난리를 치더라고. <laughs> 죽기 싫어해서 천년을 살고 싶대. 그래서 불러가지고 <laughs> 너 구원 못 받았구나 내가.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살 수 있어. 그러면서 기도해주고 그랬네. 그쵸? 육신의 생명으로 뭐 얼마나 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과 존재가 같고 생명이 같고 신분이 같고 위치가 같고 하나님과 똑같아져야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우리가 개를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어요. 개를. 개랑 같이 지낼 수도 있고 개랑 교감할 수도 있고 개랑 같이 놀 수도 있어요. 그러나 개랑 결혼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존재가 달라가지고 결혼이라는 게 되지를 않아요. 내가 개랑 결혼해서 개가 내 자식을 낳을 수가 있습니까? 없죠. 불가능한 일이에요. 개는 그냥 내 옆에서 있어도 개는 개일 뿐이고 고양이는 고양이일 뿐이죠. 아끼고 돌보고 같이 지내고 재미있게 산책도 할 수는 있지만 결혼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과 결혼하려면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야 돼요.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와야 돼요. 하나님의 존재가 내 안에 들어와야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돼서 하나님을 드디어 사랑하고 얘기하고 하나님과 기도하고 예배하고 할 수 있다. 이게 뭡니까? 이게 구원이에요. 그래서 흙의 존재가 신령한 존재가 될 때 우리는 그것을 구원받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두 번째는 나를 구속하셔야 돼요. 결혼했지만 각자 인생을 살아가는 부부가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결혼했지만 사실은 법적으로만 묶여있지 자기 따로 사는 쇼 윈도우 부부 이런 부부 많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거하고 내가 하나님께 구속되는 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내가 남편에 대해서 불만이 많고 남편도 아내에 대해서 불만이 많죠. 왜 서로 불만이 많습니까? 구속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결혼을 했는데 집에서 막 계속 오락만 해요, 남편이. 그 유튜브 보면은 아이를, 어린 아이를 남편에게 맡기면 안 되는 이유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게임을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남편이. 그래서 갓난 애기를 어떻게 했냐 했더니 벽에다 청테이프로 붙여놨더라고, 애기를. <laughs> 청테이프로. 그래서 막 게임하면서 애기 살아있나? 그래서 애기 살아있나? 진짜 웃기대. <laughs> 근데 벽, 벽에 청테이프. 그 내가 그게 그 마음이 완전 이해가 돼요. 남자들은 알아요, 그거를. 이 스포츠에 빠지거나 오락에 빠지거나 그러면은 이게 <laughs> 보이지가 않아. 예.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죠. 결혼은 했지만 구속되긴 싫은 거예요. 결혼했지만 애들 뒷바라지하긴 싫은 거예요. 결혼했지만 예, 변기 닦기 싫은 거예요. 결혼을 했지만 내 돈을 가족들한테 주는 건 싫은 거예요. 결혼을 했지만 나도 그냥 한 독립된 인격으로 살고 싶은 거예요. 이런 구속된 상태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어려운데 내가 너의 구속자가 되리라. 그러려면 자기의 모든 걸 다 참아내면서 자기의 모든 걸 다 쏟아부으면서 계속 끊임없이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하지 않으면은 창녀를 구원했다 그래서 신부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바로. 그렇죠? 창녀가 신부가 되기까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 과정이. 끊임없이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너는 나의 신부야. 너는 나의 신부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다음이 훨씬 힘듭니다. 구원자가 되는 것보다 구속자가 되는 게 훨씬 힘들어요. 그죠? 결혼하는 것보다 좋은 남편이나 아내가 되는 게 훨씬 힘든 것처럼. 그러나 내가 너를 구속하리라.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나도 주님을 사랑하고 내 인생, 내 꿈, 내 재정, 내 자녀들까지 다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이게 구속인데 얼마나 어려워요, 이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에 녹아져 가지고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내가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것이다. 다 드리지 못해서 내가 너무 부족하다. 제가 이틀 동안, 삼 일 동안 기도원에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눈물이 막 가슴 눈물과 심장이 막 터질 것 같아요. 왜 터질 것 같냐? 너무 죄송해서. 다른 이유는 없어요. 너무 죄송해요. 본향교회를 맡겨주셨는데 너무 못해 내가. 너무 죄송합니다. 제자훈련원을 맡겨주셨는데 너무 못해 내가. 그래 그냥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냥. 아, 죄송해요. 저는 여기까지밖에는 할 수 있는 능력이 없. 주님이 이 귀한 교회와 십자가 복음을 맡겨주셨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이러고 있으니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왜 하필 날 선택하셔가지고 똑똑한 애들 선택하셔가지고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죄송해가지고. 이런 게 이제 그냥 다 드려도 너무 죄송해. 우리가 자녀들을 보면 내 모든 걸 다 줘도 너무 미안하잖아요. 내가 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 없다. 야. 미안해. 그게 구속이죠. 구속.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구속자가 되시겠대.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으면 우리가 그런 고백을 드리겠냐. 마지막은 뭐냐면 예, 전능자가 되는 겁니다. 전능자. 전능자라는 건 뭐냐면 나의 신이 되시는 거죠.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표현하기가 뭐라고 표현할 수가 있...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제가 삼층천에 한번 들어갔다 왔는데 죽음을 경험하고, 근데 그때 그 들어갈 때 들었던 찬양이 이 세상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요 상태가 삼층천에 들어간 거더라고요. 아무것도, 제가 분명히 지금 대한민국 땅에 서 있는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정말 구속한 주만 보이도더라고요. 그러면서 찬송가 있잖아요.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그러면서 천사들이 쫙 서 있고 가운데 예, 주님이 계시고 안 보여요. 너무 밝아가지고 형체만 보여요. 허리띠하고 발만 보이고 얼굴은 안 보여요. 너무 밝아가지고. <clears throat> 그때 제가 전능자를 만났죠. 아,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하나님은 어쨌든 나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애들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되게 작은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나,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거 사업 좀 풀어주세요. 뭐 이런 하나님. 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이상이시요. 이상이셔요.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의 이상, 그 이상입니다. 전능자시고 창조주시고, 우리는 이게 뭔지를 몰라요. 우리가 맨날 전능자요, 창조주요, 만물의 주관자요, 생사화복의 주님이지요라고 고백을 하지만 그게 뭔 소린지를 모른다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구속하신 하나님을 넘어 영광의 보좌로 이 작은 지구 안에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천지와 만물 속에 계신 모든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겠죠. 그러고선 이 육신의 옷을 벗고 우리가 영광의 전능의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내 모든 <laughs> 면류관을 벗어가지고, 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가 이십오 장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분을 뵀더니 나 좀 잘난 줄 알고 막 인생을 살았어요. 나 좀 대단한 줄 알고 인생을 살았어요. 그분을 뵈니까 바로 면류관을 벗는, 나의 의를 내려놓고 나의 교만함을 내려놓고 나의 지식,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다 면류관을 벗어버리고 그 손에, 그 손에 나를 안아주시는, 나를 맞아주시는 그분의 손에 상처가 빛나는 그걸 보고 하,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천사들이 뭐라고 노래를 합니까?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 천사들은 알 수가 없어요. 이 고난의 신비를 사람만 알 수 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거는. 근데 그 은혜가 너무 넘쳐가지고 전능의 하나님, 그때 우리가 십사만 사천이 부르는 찬송가를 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냐 이거예요. 즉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히읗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자기를 알려주시고 계시해 주시면서 내가 너를 구원했다. 아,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나 구속되지는 않았어. 그러나 하나님이 끊임없이 사랑해 주셔서 이제 구속을 당해. 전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아멘. 다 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그랬더니 자기를 전능의 하나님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꿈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이 길이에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참 맞는 말이죠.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만나, 아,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시구나. 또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구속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전능의 하나님을 만나 걱정, 근심, 염려, 죽음을 다 떨쳐버리고 전능의 하나님과 함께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알고 사랑하고 그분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주여, 내 인생에 세상을 사랑하며 시간 보내지 말고 엉뚱한 길에 빠져서 낭비하지 말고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여 하나님의 그 충만한 선물들을, 그 축복과 은혜를 다 누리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다 누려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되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